단원다지기 일 번 다음 보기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모두 고른 것은? 자, 일단은 미지수가 두 개가 있어야 되겠고 모두 일 차여야 되겠죠. 그리고 방정식이어야 되므로 등호가 있어야 되겠습니다. 자, 기역부터 보시면 기역은 등호가 없는 거죠, 지금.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. 자, 니은은 어, 이항을 했을 때 또 계속 x랑 y가 그대로 인, 존재하게 되죠. 그리고 둘 다 일 차입니다. 그래서 니은은 맞고요. 자, 디귿은 전개를 하였을 때 x제곱인 항이 생겨요. 그래서 이 차이므로 디귿은 틀렸습니다. 자, 리을은 이엑스, 이엑스가 좌변, 우변에 각각 있는데 이걸 이항을 해서 정리해주면 x가 사라지게 되겠죠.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가 안 되기 때문에 리을은 틀렸습니다. 자, 미음 같은 경우에는 x가 지금 어디에 있죠? 분모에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분모에 있는 미지수는 일 차다, 이 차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 차가 아닌 걸로 보기 때문에 미음도 틀렸습니다. 자, 비읍은 x, y 둘 다 일 차이면서 분자에 있기 때문에 일 차 맞죠? 그 다음에 등호까지 있으므로 미지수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맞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.